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경찰국 출범, 장관 탄핵 본격화. 네, 경찰국이 출범이 되고 이 장관 탄핵이 지금 본격화되고 있는 이러한 정황입니다. 그동안 검수완박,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을 민주당이 권성동 원내대표 국힘당에 합의해서 진행을 하다가 국민들의 반발이 크게 일어나니까 권성동이 꼬리를 내린 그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검수완박이 통과가 돼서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이제는 다시 또 경찰국을 통해서 <clears throat> 수사기관들을 통제를 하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정치로부터 검찰과 경찰이 독립할 수 없는 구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경찰, 검찰을 통합해가지고 국민안전원으로 하고, 국민안전원장은 국민이 뽑고 국민이 해임할 수 있게끔 해야 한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독립시켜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나라의 불공정의 끝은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매번 정권이 바뀔 때마다 공무원들은 영혼 없는 사람처럼 행동할 것이고, 경찰, 검찰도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검찰과 경찰이 권력의 시녀가 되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검찰, 경찰이 항상 정치검찰, 정치경찰이 작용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국민들만 고통스러워진다. 경찰, 검찰이 언제 국민들을 존중했습니까? 그래서 많은 국민들은 돈 있고 힘 있는 자들, 변호사 빼기 강한 자들, 이런 자들에게는 약한 기관들이 경찰, 검찰 아니냐, 이런 비판들을 많이 했고, 정작 돈 없고 힘없는 그러한 국민들의 편에 싸워가지고 일하는 그러한 경찰, 검찰들은 어디 있느냐. 결국에는 국민이 국민안전원장을 뽑고 국민이 국민안전원장을 해임할 수 있는 국민주권 시대를 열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경찰, 검찰 용어는 국민안전관으로 하고 전문화시켜가지고 국민안전관이 수사 전문, 기소 전문, 방범 전문, 질서유지 전문, 마약 전문, 이런 식으로 고위공직자 전문, 또 뭐 중대범죄 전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전문화 시켜야 된다. 아니면은 계속된 사회적 갈등은 지속될 것이다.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지금 민주당 광산갑은 이상민, 한동훈 장관 탄핵 소추를 촉구하고 있고, 네, 그리고 김용민은 한동훈 탄핵을 논의하고 있고, 예, 또 김용민은 한동훈, 이상민 탄핵 가능성 시사, 예, 히틀러 공포정치 반복 없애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예, 이상민, 한동훈, 네, 경찰 검찰 장악 노골화에 탄핵 시계 돌아가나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민 탄핵 여당 속 쓴소리 권은희 의원의 시각. 네, 이러한, 네, 황운하는 이상민 탄핵 당내 반대 없다. 여론 추이 보자는 것이다. 이러고 있고요. 예, 경찰국 신설 대치 격하 야는 이상민 탄핵 추진하나, 예, 이렇게 나오고 있고, 심지어는 예, 권은희는 국힘당이죠. 이상민 탄핵해야 부글부글 이러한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상민 탄핵 경찰국 저지 권한쟁의 강경대응 태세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결국에는 행안부 경찰국이 출범이 됐고요. 이상민은 강계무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31년 만에 행안부 내 경찰 업무 조직이 생겼고, 경찰대 배제 논란에 숫자로만 볼 것 아니다. 경찰국 안팎 신설 과정 두고 법적 대응 예고를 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국민들이 깨어나가지고 반드시 검경통합, 국민안전원으로 하여 국민이 뽑고 국민이 해임할 수 있는 그러한 체계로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